시켜서 자, 지금 체크됐어요. 오른쪽이 잠겨 있어요. 안 가죠?
음.
가고 안 가고. 샘플이 있으니까 이 실습은 다 한 번씩 해보실게요.
네.
2버전 시켜서 원장님부터 2버전 시켜서 밀고 밀고 안 가 안 가. 얘는 가보고 얘는 따라가보세요. 따라가보세요. 뭐 튕기고 안 가죠. 이것도 전수가 잘 안 돼요. 혼자 하시면.
음.
샘플이 있으니까 지금 다 느낌이 받으신 거죠.
네.
혼자 하면은 이거 한 몇 년 걸려요. 이거만 하는 데가.
음.
요 느낌 받는 데가. 안 가, 못 따라가요. 이 느낌. 억지로 가면은 너무 힘들어, 지금 오른쪽 손이.
음.
얘는 가고 얘가 못 가고 이런 느낌이에요. 아시겠죠? 이 검사법은.
네. 네.
이렇게 하는 거는, 이렇게 하는 거는 다 거짓말이다. 없는 걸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1mm 짧고 2mm 짧고 하는 거는 필요 없어요. 왜? 경골은 다 똑같아요. 차이가 있으면 경골이 차이가 나는 거지. 골반하고는 조금은 연관성이 있는데 그 조금 가지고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고요. 얘가 좀 벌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음.
우측 외방자로 지금 거꾸로 얘기해서.
음.
그 다음에 다리를 들어보실게요. 무릎 쓰지 말고, 다시 무릎 쓰지 말고 들어보십시오. 됐어요. 여기까지. 반대. 오, 넘어갔죠.
네.
그럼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진단을 했어요.
음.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원장님들 임상하실 때는. 요렇게 해서 제 몸에 가면 돼요. 그리고 눌러주는 거예요. 손 빼면 안 돼요. 여기서 드랍이 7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8, 9, 10으로 가줘야 그 힘이 전달이 된다고. 요렇게 해서 충분히 힘을 전달시켜야 돼요. 잘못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물론 장기는 풀어지겠지만 그 충분한 힘이 전달이 안 됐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그 관절에 8, 90으로 도달을 하는 거잖아요. 드랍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래서 충분히 눌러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 멀리 있는 거를 얘가 따라간다고 했죠. 외방된 거를 얘가 따라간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재봉선에다 맞추고 이쪽 엉덩이에 터치를 해요. 오른쪽 왼쪽 엉덩이에. 그래서 밀어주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서 눌러줘야 돼요. 갖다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멀어진 거를.
왜? 얘가 이렇게 가야 이게 올라온다. 이러면서 풀린다고. 이렇게 하면 안 풀려요. 그래서 밑으로 치면 안 되고 옆으로 치는 건데 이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원장님 다 못해. 그래서 45도로 내리는 걸로 할게 그냥. 예. 이렇게 연습하시다가 옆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요것도 구현을 잘 못하셔요, 원장님 처음에는. 그래서 그냥 45도로 그냥 치는 걸로 할게요. 원칙은 <clears throat> 옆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옆으로 가야 이게 올라온다고. <clears throat> 됐죠? <clears throat> 아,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죠. 그래서 저쪽으로 가요. 여기 하각, 천골이 하각을 잡고 돌리는 거예요. 돌리는 거예요. 돌려서 유지해야 돼요. 그 힘을. 이렇게 드롭을 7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7, 8, 9, 10 하고 눌러주는 거죠. 그리고 요거 세 개 해결 다 됐어요. 그럼 천골 압박수는